그냥 쓰면은 23, 26, 아 26인데 26. 피해량 속도 1당 10%, 그리고 5 차이 나면은 50%. 머리가 괜히 비싸게 쳐주는 게 아니었어. 개사기야. <laughs> 자, 그러면은 광기 7만 있다. <laughs> 야, 7만 있으면은 솔직히 사지. 아나운서가 <laughs> 너무 지뢰야. 잠깐만, 이거 그냥 좀 빼 좀. 아, 나 진짜 10회 추출 갑시다. 아, 자, 그러면 처음에는 역시 빨간색. 아, 이상하다. 나 발포만 눌리지 않았나? <laughs> 어라라, 이상하다. 아, 그래.
없어요.
아, 초록색도. 에라이, 초록색도 없다. 제발 저에게 초록색을 보여주시옵소서.
안 돼.
아, 무슨 일이야? 뭐야? 왜 이거 30개 쌓여있어? 내 티켓 어디 갔어? 버그인가? 아, 빌어먹을. 나! 아, 여러분들 죄송하게 됐습니다. 아, 지금 마침표 홍루 그렇게 개사기라고 했고, 히스클리프도 개사기라고 했고, 이렇게까지 홍보를 해줬는데. 아, 야래 야래.
역시 네 놈 말대로 어떤 사람이라도 맞출 수 있는 마법의 탄환이로.
아니, 마탄 어디, 그래. 아, 좋았다. 근데 놀라운 것은 앞으로 4개 더 뽑아야 된다. 내가 볼때 한 2000장까지는 <laughs> 나 초록색이 좋은데? 아니, 홍루 이 자식 왜 여기서 두 번 나와? <laughs> 어허, 홍루야 그거 아니야. 말뚝 말고 <laughs> 총, 오케이? 아, 또 홍루콘! 총을 들고 오라고. <laughs> 조졌다. 잠깐만, 이거 1000장까지 아무것도 안 나올 각인데? 아니, 이성이라도 좋으니까 초록색 좀 나오라고. 초록색 안 나오냐고 진짜. 야, 나다. 아! 아무것도 아닌! 아나운서 빼라고 했어 안 했어? 이 개같은 끈 50개 어디다 쓰라고 이걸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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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아이고! <laughs> 아니, 예전 같았으면은 그래도 초록색이 이성이라도 막 나와가지고 와, 여러분들 초록색 나왔습니다. 와, 드디어 삼성 나오냐? 응, 이성 이러고 이제 좀 재미라도 뽑는데, 아니 걔 노잼인데?
현실이다.
와, 드디어 초록색에. <laughs> 홍루씨! 총 들고 나오셔야 됩니다. 예? 제가 그냥 아나운서 하나 갖다 버릴게요 그냥. 2000장만 볼게 딱. 응? 2000장만 봅시다 보고요. 예? 제발 좀. 헤이!
이번 의뢰는 간단해. 그냥 녹화된 영상을 보면서 멘트만 치는 것 같군.
아, 뭐 좋네. 총알값도 아끼고.
그래, 가끔은 온건한 일도 해야지.
오케이. 어어?
제 이름은 알죠? 네짜흐예요. 안전하지 않은 안전팀의 세피라죠.
예! 난 이 천장을 볼 각오가 되어 있어. 내 얼마든지 내가 이거 마침표 그냥 뽑아줄게. 그냥 나오든가 말든가. <laughs> 아니 홍루 이 자식 끝까지 총 안 드나 본데.
어이가 없네 개새끼가.
한번 어디까지 안 드나 보자. 그래. 한번 해보자.
없어요.
어?
없어요.
오, 이제 천장까지 두 번 남았네. 어차피 너네 2000장 찍으면 나올 수밖에 없어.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형은 결코 결코 총을 들지 않겠다. 이 성을 들고 오는 한이 있더라도 결코 총은 들고 오지 않겠다. 빌어먹을. 나 광기 한 번도 안 충전 안 했어. 공짜야. 공짜야, 공짜. 와, 아, 그 홍루군 진짜. 아, 그래 천장 찍고 이제 나주네. 놔주자. 됐다.
안녕하세요.
탄 일발 장전. 탄환은 로직 아틀리에제 고속 분쇄탄. 좋아. 저격 준비 끝.
얘가 여기가 여기서 왜 나오지 뭐지? 림버스 역시 갓게임입니다. 예. 근데 홍루는 끝까지 안 나오네. <laughs> 끝났다.
자, 사격 중지. 앞쪽 시야가 확보되는 대로 적들을 추적할게요.
그래. 끝났다. 그래. 홍루군 그 천장으로 나오고 싶었구나. 아, 역시 그 홍루는 비싼 맛이야. 좋으니까. 성능 좋으니까. 그래.